하나님의 종 디도서 1장 1절에서 4절. 본서는 비율이 디도에게 처리할 방도를 가르치기 위하여 기록한 서신이다. 디도가 파견되어 지도하고 있던 교회는 그레데 교회이다. 그런데 이 교회 교인들의 가정 중에는 믿음이 바로 서지 못한 가정들이 많이 있었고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다는 그릇된 가르침이 팽배해 있었다. 그레데 섬의 남녀노소 모두가 나태하고 방종에 빠져 있었다. 이렇듯 교회 내의 질서 확립과 올바른 신앙관의 정립이 시급한 상황에 있는 그레데 교회를 위하여 바울이 디도에게 목회 지침을 제시한다. 사도 바울이 제자인 디도에게 편지를 쓰면서 가장 먼저 한 말이 바로 하나님의 종이다. 바울은 감옥에 잡혀 있으면서도 로마 시민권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임을 스스로 밝혔다. 그는 지금껏 스스로 자랑으로 여긴 것을 버리고 다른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의 종임을 내세웠다. 신앙인은 예수님을 믿고 가치관이 바뀌어야 한다. 이것이 바뀌지 않으면 종교인일 뿐이다. 이런 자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없다. 오늘날 신앙인들 중에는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영혼이 굶주리는 성도들이 많이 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나를 바꾸고 스스로 하나님의 종임을 고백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한다. 창세전에 계획하신 때가 참에 바울에게 전도의 방법으로 영생에 관한 진리를 선포하도록 하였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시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이 영생의 약속은 인간의 행위나 능력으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 성령, 한 소망, 한 믿음, 그리고 한 세례에 속해 있으므로 서로 하나 되기에 힘써야 한다. 나의 참아들 된 디도는 바울 사도를 통해 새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믿음의 아들이다. 또한 그는 바울의 참으로 귀한 조력자였다는 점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다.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만들어주신다. 우리가 그분께 순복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면 그분이 우리를 일할 수 있는 자리로 들어 쓰심을 기억하자.